또다시 세력들, 그러니까 고래들이 개인들을 피말리게 해서 물량을 털어가는 모습이 다시 한번 좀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전에 이렇게 횡보하면서 개인들 피말리게 할 때도 여기서 개인들 물량 다 털어먹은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이렇게 거래량 실리면서 급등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었죠. 자, 이때도 제가 여러분들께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라고 한다고 하면은 지난 12월 16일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움직이면서, 그러니까 옆으로 횡보하면서 사람들 피말리게 할 때도 제가 여러분들께 절대로 이 자리에서 지금 매도하지 마셔라 라고 하면서 진짜 얼마나 여기서 급등이 나오게 하려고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사람들을 털어가면서 물량을 매집하는지 모르겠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자, 이때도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찍었을 때 뭐 네가 뭘 아냐, 어떻게 그렇게 확신하냐 라고 하면서 욕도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자, 근데 이때 영상 보신 분들은 다들 잘 아시겠지만은 제가 그냥 아무런 근거도 없이 이렇게 말씀드린 건 아니었어요. 자, 그러니까 이때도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은 비록 가격은 옆으로 이렇게 횡보하면서 지루한 움직임을 보였지만 거래량은 이렇게 줄어들면서 세력들, 그러니까 고래들의 매도 움직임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었던 거였거든요. 뭐 물론 이건 거래량뿐만이 아니라 제가 실시간으로 호가창의 움직임을 봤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도 있었던 거였는데, 어쨌든 지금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가격은 옆으로 횡보하면서 지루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지만 거래량은 확실히 줄어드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호가창에서도 고래들, 그러니까 세력들이 매도하는 움직임이 나오지 않고 있거든요. 아니, 오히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이때와 마찬가지로 또다시 이 자리에서 매집하는 모습을 오히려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자, 그러니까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다 말씀드렸지만은 보통 이렇게 하락장이나 조정을 보일 때, 옆으로 횡보할 때 이 거래량이나 가격을 결정하는 거는 매수세가 아니라 매도세가 결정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기존 보유자들이 가격이라던가 거래량을 결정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매도하는 사람들이 움직이지 않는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결국에는 매수하는 사람들을 불안하게 만들기 때문에 이런 식의 움직임이 진행이 되면은 결국에는 이렇게 반등하는 모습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혹시라도 이해 안 되시는 분들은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던 영상 다시 한번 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거기서 굉장히 자세하게 말씀드렸거든요. 자, 아무튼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지금 자리에서 이런 움직임이 계속해서 나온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조만간에 곧 반등이 나올, 그러니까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이때처럼요. 자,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보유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홀딩을 하시면서 좀 지켜보셔야 되고, 그리고 신규 매수라던가 물타기를 진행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급등이 나오면 따라잡기 힘드니까 지금 자리 부분에서, 그러니까 이렇게 옆으로 횡보하면서 차분하게 움직일 때 분할 매수를 좀 진행을 하시면은 훨씬 좋겠죠. 자, 그리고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리기는 했는데 여기서 이렇게 상승이 나오면서 급등이 나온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이 목선을 돌파를 하게 되면서 역헤드앤숄더 패턴을 완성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짧은 하락 추세가 끝나고 이제 상승 추세로 돌아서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근데 이것 같은 경우에도 그냥 제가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자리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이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얼마나 중요한 의미를 갖는지, 얼마나 강한 상승세를 내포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이해 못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이 역헤드앤숄더 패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는 추세 반전 패턴 중에서 가장 강하고 또 가장 신뢰도가 높은 패턴이기 때문에 이 역헤드앤숄더 패턴만 완성이 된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그냥 쉽게 생각하셔서 만사형통, 그냥 상승 추세가 다시 시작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 제가 이 역헤드앤숄더 패턴을 왜 이렇게 중요하게 말씀을 드리는 건지, 왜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지 간단하게 여러분들께 설명을 좀 드리고 그에 따른 대응 방법, 그러니까 역헤드앤숄더 패턴을 만들게 되면은 그에 따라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이 부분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제 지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지난 2024년 12월 4일 날부터 페페가 굉장히 지금 좋은 자리에 있다, 지금 자리에서도 충분히 매수 가능한 자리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페페를 매수해도 괜찮은 타이밍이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나서 페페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말씀드린 가격대가 대략적으로 한 요 정도 부근인데 전일 20% 넘는 급등이 나오면서 현재 0.03503원으로 제가 말씀드린 가격 대비 20% 넘게 상승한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제가 지난 11월 28일 영상에서 샌드박스가 약 845원쯤에서 움직일 때 이렇게 깃발형 패턴 지금 돌파해서 올라가는 상승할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 부근에서 매수하셔라, 여기서 매수하시는 게 제일 좋아 보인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나서 샌드박스 어떻게 됐죠? 자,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11월 28일이 바로 이 자리인데 여기서 매수를 하셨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조정을 끝내고 바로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모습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 뭐 물론 중간에 이렇게 계엄령 때문에 위아래로 크게 움직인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은 우리 텔레그램 방에 계신 분들은 다들 잘 아시겠지만은 제가 이렇게 변동 크게 나올 때 절대 팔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서 돈만 있으면 무조건 저점 자리에서 몰빵하라 라고 이렇게까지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무튼 그리고 나서 오늘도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면서 제가 말씀드린 이후로 약 80% 가까이 급등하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조정 딱 끝나자마자 최저점 자리 부근에서 바로 말씀드렸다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죠. 특히 이 넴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31.29원에서 11월 19일 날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면서 지금 자리 부근에서 상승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매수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말씀드린 가격대가 이제 요 정도 가격대인데 그 이후로 이렇게 계속해서 상승 추세 나오면서 현재 45원, 최고가 52원까지 올라가면서 대략적으로 약 64% 정도 수익률을 기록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특히 넴코인 같은 경우에는 전 유튜브를 통틀어 가지고 이 코인 추천한 사람은 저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이 뭐냐, 제 자랑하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제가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떠드는 그냥 다른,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전문가 행세하는 그런 유튜버랑은 차원이 다르니까 제가 오늘 하는 이야기, 제가 오늘 드리는 말씀 그냥 넘기지 말고 꼭 집중해 주셔라, 이런 의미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 코인을 매매하시면서 아무래도 이게 24시간 동안 계속해서 운영이 되다 보니까는 일상생활을 하시다 보면은 실시간으로 대응하기가 힘드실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지금 100% 무료로 텔레그램 방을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코인들, 제가 영상에서 이야기한 코인들, 매수, 매도 가격들 실시간으로 다 이 텔레그램 방에서 100% 무료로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거라도 참고하셔가지고 아무 데서나 사고 팔고 하지 마시고, 그리고 제가 왜 이 가격에서 지금 이 시점에서 매수하고 매도하는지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시는 노력이라도 조금 하셔야지 보는 눈이 생기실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이 텔레그램 방에 참여하시는 방법은 제가 뒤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고, 결국 제가 원하는 건 딱 한 가지예요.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다 부자로 만들어 드리고, 그리고 나서 그걸로 제가 조금 유명해지는 거, 이거 말고는 이제 다른 거 원하는 거 없거든요. 자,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리플에 관련된 차트 설명 자세하게 말씀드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잠시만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분처럼 이렇게 구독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이분이 받으신 것과 동일한 형태로 그날 샀다 그날 팔 수 있는 단기 코인, 그러니까 단타가 가능한 코인을 100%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자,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난 12월 15일 오전 10시 14분에 구독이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같은 날 오전 10시 56분에 12월 15일 무료 단타 코인입니다 라고 하면서 보라를 추천을 드렸죠. 그러면서 주요 저항선을 돌파 후 조정 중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매수 가격을 232.5원 이하라고 정확한 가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 이렇게 업비트 기준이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따라하기 어렵게 뭐 지금 가격대에서 매수하세요, 뭐 시초가에 매수하세요, 아니면 돌파하면 매수하세요, 뭐 이런 식으로 애매하게 말씀드린 게 아니라 누구나 따라하기 쉽게 정확한 가격을 말씀드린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 이렇게 손절 가격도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럼 이날 보라의 가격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면은, 자, 제가 단기 매수로 추천드린 12월 15일 11시 가격대가 대략적으로 한 요 정도 봉이거든요. 자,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232.5원이 대략적으로 이 가격대였기 때문에 제 문자를 받고 232.5원 아래에 매수를 걸어 놓으신 분들은 누구나 다 매수 체결이 되셨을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말씀드린 이후로 거의 20% 가까이 상승해주는 모습을 좀 보여줬기 때문에 제 문자 받아보시고 또 저를 믿고 실제로 매수하신 분들은 누구나 다 15% 이상의 수익은 나셨겠죠. 자, 그럼 다시 문자 내용으로 돌아가서 보면은 제가 이렇게 목표가로 당일 15% 이상 수익 시 매도하셔라 라고 말씀드린 것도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분이 받으신 것처럼 그날 샀다가 그날 파는 단기 코인, 그러니까 단타로 코인을 매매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분처럼 이렇게 구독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100% 무료로 진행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말고 그냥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은데, 다만 이제 이분처럼 실제로 문자 받아보시고 또 매매하셔서 수익 나시면은 기분 굉장히 좋아지시겠죠. 자, 그럼 그 기분 좋아지신 상태 그대로 제 영상에 다시 한 번만 좀 돌아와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면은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가 제 유튜브 채널을 성장시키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100% 무료로 단타 매매 가능한 코인 종목 한번 받아보신 다음에 또 실제로 매매해 보셔서 수익 내시고, 그리고 나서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저한테 이제 문자 보내셨는데 아직 답신을 못 받으셨다, 단타 가능한 코인을 받지 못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정말 죄송하지만은 저한테 문자가 워낙 많이 오기 때문에 제가 다 챙긴다고 챙겼지만은 실수로 놓치는 분들도 좀 계실 것 같거든요. 자, 그래서 그런 분들은 정말 죄송하지만은 다시 한 번만 좀 문자 보내주시면서 이전에 신청했는데 문자가 안 왔어요, 답신이 안 왔어요 라는 내용도 같이 써서 보내주시면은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확인해보고 우선적으로 선별해서 종목 문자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니까 죄송하지만 다시 한 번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추천드리는 이 단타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디까지나 그날 샀다가 그날 파는 그런 종목들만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절대로 뭐 무리하셔가지고 몰빵을 한다던가 하는 식으로 이제 대응하시지 말고 그냥 그날그날 용돈벌이라던가 아니면은 일당벌이 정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대응하시면은 큰 문제 없이 수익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본 내용으로 돌아가 보면은, 자, 우선 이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면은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크게 세 가지의 저점을 만들면서 반등하는 패턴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거든요. 자, 근데 일반적인 이런 삼중 바닥 패턴과는 다른 것이 여기 머리 부분, 그러니까 역헤드앤숄더 패턴의 헤드 부분이 이 양쪽의 저점보다 낮은 곳에 위치를 하면서 이걸 이렇게 연결을 해 봤을 때 여기가 왼쪽 어깨, 머리, 오른쪽 어깨가 되면서 이런 식의 사람의 모양을 만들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거꾸로 매달린 사람의 상반신 부분, 요 모습을 형상화한 패턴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 역헤드앤숄더 패턴을 만들 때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그건 바로 거래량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왼쪽 어깨에서 머리를 만들 때 비록 이렇게 저점은 낮아지지만은 거래량은 증가를 하는 모습이 좀 보여줘야 돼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나서 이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언제 완성이 됐는지 이 부분을 확인을 하려면은 이 꼭지점 부분, 이 두 부분을 연결한 이 선을 우리가 넥라인, 목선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왼쪽 어깨 머리 만들고 그 다음에 오른쪽 어깨 만든 다음에 이 목선을 돌파하게 되면은 이 저항선을 돌파했을 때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만들어진다, 완성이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떤 식의 패턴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럼 실제로 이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나오게 되면 어떻게 움직이는지 예시를 먼저 좀 보면은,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한 번 조정 받으면서 왼쪽 어깨 만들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조정 받으면서 직전 저점 깨고 내려가면서 머리를 만들게 되고, 그리고 나서 반등 나온 다음에 다시 한번 조정 받으면서 오른쪽 어깨를 만들게 되죠. 자, 그러면서 제가 중요한 게 뭐라고 그랬죠? 거래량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왼쪽 어깨와 머리를 만들 때 거래량이 이렇게 증가하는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넥라인을 돌파할 때 패턴이 완성이 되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목표가로 이 넥라인부터 머리 부근의 길이만큼 그대로 상승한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죠. 자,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럼 이 내용을 차트에 지금 적용을 해보면은 여기 이렇게 왼쪽 어깨 만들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조정받으면서 머리 부분 만들고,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렇게 지금 오른쪽 어깨를 만들고 있는데, 오른쪽 어깨 만들고서는 이 넥라인을 돌파하게 되면 바로 이 지점이 역헤드앤숄더 패턴을 완성하는 자리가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제가 중요한 게 뭐라고 그랬죠? 왼쪽 어깨 머리 만들 때 거래량 증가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거래량이 이렇게 증가하면서 가장 중요한 거래량 조건까지 충족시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죠. 자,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뭐냐라고 한다고 하면은 현재 아직 오른쪽 어깨가 완성이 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자, 따라서 지금 옆으로 이렇게 횡보하고 있는데 마지막으로 개미를 털기 위해서 여기서 한 번 정도 더 조정을 받으면서 살짝 흔들어 줄 가능성이 있거든요. 자, 그때 주의해야 될 게 이 오른쪽 어깨 같은 경우에는 머리 부분을 깨고 내려오지 않는 이상은 어디까지 내려와도 상관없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급락 나온다고 해서 그냥 바로 손절 처리해버리고 이러시면 안 되고, 이 머리 가격대를 깨고 내려오는지 안 내려오는지 이 부분을 확인을 하면서 여기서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를 체크를 해야 돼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직전에도 이렇게 옆으로 횡보하다가 바로 급등하기 직전에는 음봉이 나오면서 살짝 흔들어주는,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한번 털어주는 모습이 나왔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런 움직임이 이번에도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한번 털어주는 모습이 나오면은 아, 여기가 오른쪽 어깨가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자, 따라서 조금 더 공격적으로 매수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이 자리 부근에서 분할 매수 진행을 하셔도 되고, 조금 더 나는 보수적으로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목선을 돌파하는 걸 확인하고 이 목선 돌파 시에 매수하시는 게 제일 안전하겠죠.
자, 그럼 기술적으로 봤을 때 단기적인 목표가는 어디까지 나올 수 있냐? 그러니까 양봉이 나오면 단기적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냐라고 한다고 하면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머리 부근에서 목선 부근 자리까지가 1차적인 목표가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이 대략적으로 한 18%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어디서 돌파하는지가 중요하지만은 여기서 돌파한 다음에 대략적으로 한 18%까지 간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한 4,090원 정도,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한 4,100원에서 4,090원 정도까지는 기술적으로 반등이 나올 수 있다. 그러니까 양봉 하나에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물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디까지나 그냥 기술적으로 봤을 때 목표가를 잡는 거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역헤드앤숄더 패턴 같은 경우에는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전환을 시키는 그런 패턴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라갔다고 해서 끝이 아니라 다시 한번 조정받고 다시 이렇게 반등하는 이런 식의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높거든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따라서 그냥 단기 목표가 닿았다고 그냥 매도해 버리시지 마시고 이왕이면은 계속해서 보유해가지고 좀 큰 추세를 먹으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자, 근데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기는 했는데 이게 이제 실시간으로 보면은 어느 부분이 이제 오른쪽 어깨가 되는 건지, 이게 돌파를 한 건지 안 한 건지 이제 이런 부분들이 조금 헷갈리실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확인을 하면서 또 거기다가 거래량과 호가창의 움직임까지 파악을 하면서 정확한 타이밍에 지금 매수를 할지 매도를 할지 결정을 하셔야 되는데, 자, 그래서 그런 정확한 타이밍이라던가 정확한 가격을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전부 다 말씀드리면 너무나 좋은데, 다들 잘 아시다시피 이 비트코인이라던가 이 알트코인의 가격 같은 경우에는 24시간 실시간 계속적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걸 영상으로 찍어서 올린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이걸 영상으로 찍어서 편집하고 올리고 이제 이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늦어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구체적인 가격 대응이라던가 실시간 안내 같은 경우에는 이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기가 힘든 게 사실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100% 무료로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비공개 텔레그램 방을 운영하고 있거든요. 자, 이 비공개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실시간 가격 전략, 그 다음에 대응 방법을 전부 다 100% 무료로 안내해 드리고 있는데, 제가 운영하는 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고 싶다, 들어와서 가격 대응이라던가 적절한 타이밍 잡는데 활용을 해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참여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렇게 참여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제 비공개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를 문자로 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만 이 텔레그램 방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돈 벌려고 이걸 운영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항상 제 영상을 보고 대응하려고 했는데 뭐 좀 늦게 봤다, 타이밍을 못 맞췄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하도 많아가지고 이런 분들을 위해서 이제 운영을 하는 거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비공개 텔레그램방 링크를 보내드리기 전에 간단하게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지 이 구독 인증을 좀 받고 있어요. 자, 따라서 제가 지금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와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우선 구독부터 먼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참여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에서 말씀드리지 못한 구체적인 가격 전략이라던가 구체적인 대응법 같은 경우에는 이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그럼 우리는 텔레그램 방에서 뵙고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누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죠.